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원입니다. 제가 현재 온 음식점 이름이 데미칼레 피자 에 리스토라는 음식점입니다. Do you have carbonara?
Yes, but for me the top is this.
Pasta?
The scogliera with the mixed seafood.
I want this. I want this.
Okay.
Yeah.
Yeah.
And then the pizza.
No, pizza is closed.
Pizza is closed.
Yeah, only restaurant for the moment.
And then do you have zero coke?
Yeah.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지금 파스타랑 주문해봤습니다. 파스타가 16유로고요. 파스타 하나랑 제로콜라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뭔지 bread, 일반 빵이네요. 그죠? 식전에 이렇게 나오네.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그 해물 파스타 발라 먹으라고 나온 것 같고요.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아마 이전 영상이 루마니아에서 마무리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 루마니아에서 터키 친구랑 같이 약간 뭐 여러 가지 음식 먹는 그런 영상이 마지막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이후로 별 한 2, 3일 정도 좀 쉬고 싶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찍었습니다. 밀라노에서 친구 한 이틀 정도 보고 3일째 되는 오늘날 이제 밀라노에서 베니스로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한 3시간 10분 정도 걸렸고요. 밥을 안 먹어가지고 피자를 먹으려고 왔는데 피자가 안 된다고 해서 파스타를 시켰습니다. 이 베니스에서도 한 이틀 정도 있다가 이제 몰타로 귀국을 합니다. 이제 여행이 종료가 돼요. 여러분들 한번 찍어드려야죠. 와우, 이게 해물 파스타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이거 새우. 와, 여러분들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강추합니다. 제가 가게 상호명이랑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공지해드리겠습니다. 거의 한 2만원 돈 한 것 같거든요. 음료수랑 같이 해서 한 2만원 돈 한 것 같아요. 2만원 좀 넘을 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이원입니다. 자, 오늘은 그 포르테 마르게라라는 곳에 왔어요. 여기가 18세기 때 이제 건설이 된 곳인데요. 1805년에서 1842년에 건축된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19세기의 요새이자 이탈리아 이전 막사입니다. 군사 막사로 사용이 됐어요. 그래서 요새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지금 여기는 주차장인 것 같고요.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있네요. 자전거 들어갈 수 있네요. 저기 저 밖에 들어가지 말라고 써 있었거든요. 일단은 이 안에 이거 총알 모양 같아요. 그죠?
와, 엄청 이쁘다. 이런 데를 무료로 또 들어갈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사람들이 배 타고 이렇게 지나갔을까요? 아, 요 안에는 또 안에 뭐가 있지? 이쪽은 뭘까요? 저기 1년 번호가 써있어요. 1836. 이때 만들어진 걸까요? 아니면 건물의 번호일까요? 군사의 그 뭔가를 이제 의미하는 거 아닐까 싶어요. 여기도 다 약간 뭐 무기 같은 거 보관을 할 때 여러분들 창고로 이용했던 곳으로 느껴집니다. Camera is no? Green pass, yes.
That's it. Thank you.
Ciao. Grazie mille. 예술관 같아요. 그린패스를 보여주고 들어왔습니다. 밀라노에서 가져왔네요. 휴지인 줄 알았는데 코를 본 떠가지고 만든 거네요. 심지어 이것도 예술 작품이에요. 오징어 게임. 밟으면 안 되겠죠? 오징어 게임 아시죠, 여러분들? 새총이죠, 새총. Stop playing. 놀지 마, 이런 건가? <laughs> 이런 요새가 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간혹가다 그 나무를 보면은 이렇게 풀이 웅성하게 자라 있어요. 마치 우리가 해리포터, 그리고 저 건물에 붙어있는 저기 덩쿨 같은 게 해리포터 영화를 보는 느낌이 가끔 듭니다. 오, 이쁘게 잘 만들었다. 사진 찍을 게 굉장히 많네요. 나무로 만든 캐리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여러분들 여기는 화장실로 사용했던 곳 같은데요, 그죠? 타일이 이렇게 화장실 타일 같은 걸로 되어 있고요. 주방인가 봐요. 저기 고양이들 엄청 많네.
여러분들 지금 보십시오. 군사시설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군용으로 사용했던 거죠. 와, 포네요. 여기 앉아가지고 저도 포병이었거든요. 여기 딱 앉아서 이거 제가 사용했던 포랑 완전 똑같은데? K779다. 다리를 쫙 벌려가지고요. 여기 발톱입니다. 여기 다리에다가 꽂고 땅을 파가지고 여기 땅에다가 매설을 해요. 왜냐면 이게 견인포라서 그냥 혼자 움직일 수가 없어요. 차에다가 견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녀야 되는 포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달아서 운영을 하는 겁니다. 추모하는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이 현재에도 나라를 지키고 계시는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대들이 있기에 이렇게 편하게 발 뻗고 자는 겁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정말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저도 군인이었을 때 항상 빨리 전역하고 싶다 이런 생각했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제가 이제 군인이었을 때 그 군인들 덕분에 이렇게 발 뻗고 편하게 잘 수 있다는 생각을 분명 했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지금 전역을 했기 때문에 제가 나왔던 해병대를 떠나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례 필승 바로! 이제까지 뭐야, 어디가? 여러분들 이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 요새 한번 이렇게 방문을 해봤습니다. 군사시설이었던 이 요새 방문을 해봐서 여러분들께 또 좋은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들어가세요. 와, 대박.